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내동 나운신궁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4년 띠별 운세 세 번째 시간으로 호랑이띠의 띠별 2024년 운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호랑이띠, 이제 범띠라고 하죠. 범띠의 2024년 운세 과연 어떨까요?
여기 호랑이띠, 범띠 이분들도 좋은 면수에 나이가 있는 반면에 또 안 좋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띠 자체가 가물도 좀 많이 심하고 또 이렇게 기복이 되게 많이 심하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띠가 호랑이띠입니다. 근데 또 먹이를 한번 잡았다 그러면 놓지는 않는다, 또 이렇게도 나와집니다. 근데 이제 갑진년 이렇게 들쑥날쑥하네요. 들쑥날쑥하는데, 자, 나이별로 한번 볼게요. 1998년 7수에 말 그대로 청춘이다. 다 해라. 꿈을 향해 나아가라. 이렇게 나옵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라는 거는 이제 사회에 나가서 직장인도 있을 테고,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를 한다, 창업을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 연령대 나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가감없이 과감하게 해라. 뭐든지. 응? 마가 끼어도 건너뛰어서 갈 수 있다. 그러니 과감하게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 자, 자신감 가지고 화이팅! 이렇게 한번 해보길 바래요. 1986년 이분들도 9수인데 운은 반반이다. 처음에는 길하지만 갈수록 이게 좀 약간 약간 이렇게 약해지는 운기다. 뭘 하시게 된다. 그러면 초반에 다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집을 옮긴다, 이사를 한다, 뭐를 산다 그러면은 이 월초, 항상 초반에 모든 걸 다 해놔야 후반부에 그 대비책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도 보입니다. 갈수록 이제 운기가 조금 약하게는 들어가니까 한 5, 6월 달까지가 좀 더 적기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리고 1974년 성질주개라 나오네요. <laughs> 특히 여자분. 싸움 그만해라. 싸움 시비 망신수 있다. 구설 시비가 따라 붙는다. 근데 또 안 지려고 해. 예를 들어 부부 사이가 됐던 친구 사이가 됐던 뭐 직장의 선후배가 됐던 그냥 올해는 갑진년은 승질 죽이고 가자. 내가 할 말 좀 자중하고 참아라. 이렇게 나옵니다. 싸움 해봤자 좋을 거 없다. 망신당한다. 이렇게도 나오니까 특히 싸움 피해 가시고 그냥 입을 다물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년 한 해는. 1962년 이 범띠들은 아주 길하다.
그런데 아주 길하지만 또 아주 길하지 않다. 이렇게 반반으로 나와요. 알아서 투자를 해서 뭐를 사더라도 무리한 투자는 절대 금물. 이렇게도 나오니까 욕심을 조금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걸 했는데 주식으로 내가 이걸 했는데 아, 조금 더 틀 것 같아, 틀 것 같아가 아니고 반으로 줄여라. 그렇게 나오니까 조금 무리하게는 투자는 절대 하시지 마시고, 길하기는 길하지만 아주 길한 운기가 아니기 때문에 좀 항상 얘기하잖아요. 돌다리 두들겨 보고 가자. 그렇게 추천드립니다. 1950년 이 호랑이띠도 길함이 반반이다 이렇게 나와요. 건강 조심해라. 특히 심혈관계 나오네. 심혈관계도 나오고요. 투자 조심해라. 늦은 나이 여자 조심해라. 망신수에 폐가망신? 여자로 인해서 꽃뱀한테 걸리나? 늦은 나이에 여자 조심하라고 하시니 정신들 차리시고, 조금이 아니고 이제 이 나이가 되면은 건강도 건강이지만 집안을 두루두루두루 살펴봐야 될 시기이다. 이렇게도 보이니까 좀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4년 띠별 운세 세 번째 시간으로 범띠, 호랑이띠의 운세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